성수동에서 플리마켓을 하게 됐어요. 이번에 플리마켓을 준비하면서 와 미친, 이게 다 어떻게 옷장 안에 들어가 있었어? 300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진짜 미친 가격대에 이건 진짜 거저 드리는? 안 오시면은 손해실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오늘 영상은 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는 메이크업 영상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드디어 또 여러분들과 제가 만날 기회가 또 생겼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주 토요일 10월 25일에 성수동에서 플리마켓을 하게 됐어요. 저의 소속사 레페리와 함께하는 플리마켓이고요. 그래서 오시게 되면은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 그분들이 준비하신 그런 플리마켓 물건들까지 함께 다 구경하시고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엄청난 기회죠, 여러분. 일단 제가 이번에 플리마켓을 준비하면서 와, 나한테 이렇게나 옷이 많았다니. 와 미친, 이게 다 어떻게 옷장 안에 들어가 있었어? 약간 이럴 정도로 진짜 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뭐 아우터 원피스, 치마, 뭐 청바지, 바지, 뭐 트레이닝복 등등도 엄청 많아요. 그리고 가방도 있고요. 정확한 플리마켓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이랑 댓글란에 제가 고정으로 걸어놓을 거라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제가 또 이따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끝에 가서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오늘 제가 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면서 플리마켓 소개를 해드릴 건데 요 메이크업을 그대로 그날 하고 갈 겁니다. 그래서 플리마켓에 하고 갈 메이크업 같이 해봐요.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메이크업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Go go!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오늘 제가 사용할 제품들은 거의 다 신상이에요. 일단 베이스는 비디비치 블랙 퍼펙션 커버 핏 쿠션 19NC 라이트 컬러 요거 사용해줄 거예요. 제가 원래도 비디비치 쿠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핑크색 케이스 있잖아요. 약간 좀 글로우한 버전? 그것도 진짜 잘 쓰고 있었는데 블랙 퍼펙션 커버 핏 쿠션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조금 그 핑크 버전보다는 세미 매트 제형입니다. 그렇다고 또 엄청 완전 매트한 제형은 또 아니거든요. 아니 여러분, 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메이크업해요. 진짜. <laughs> 제가 정말 요즘 갓생을 살고 있거든요. 아니 진짜 약간 정말 유튜버로서 제가 스스로가 와 진짜 엄청나게 열심히 365일을 미친듯이 달렸다라고 생각하는 연도가 있어요. 그게 2018년도거든요. 물론 뭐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저는 열심히 살고 있기는 하지만 그때에 저는 약간 좀 미쳐있었던, 일에 중독되어 있던, 미쳐있던 헤이즐이었거든요. 근데 약간 그때와 버금가게끔 요즘 열심히 약간 살고 있는 느낌인데 문제는 그때는 열심히 살고 있는 게 티가 엄청났거든요. 그때는 체력도 돼갖고 막 이것저것 멀티로 인스타그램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러 다니면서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제가 나이가 들었잖아요. 그때 헤이즐이 아니다.
그래서 진짜 완전 체력 이슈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거를 티를 못 내는 거예요. 체력이 안 돼서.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는 거를 나만 알아. <laughs> 남들이 보면은 아니 요즘 왜 이렇게 헤이즐 인스타도 많이 안 하고 유튜브도 왜 이렇게 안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그 브랜드 런칭하는 그것 때문에 지금 너무너무 정신이 없어서 막 이게 멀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멀티가 안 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 멀티가 잘 되려면 뭐다? 체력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요즘 좀 집에서 홈트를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봤자 뭐 정말 운동하시는 분들에 비하면은 운동이라고 할 것도 못 되지만 어쨌든 그나마 조금이라도 체력을 키워보고자 하고 있어요. 사실 지금 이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시간도 몇 시인 줄 아세요, 여러분? 새벽 2시 28분이에요. 지금 메이크업 해봤자 사실 뭐 나갈 데도 없고요. 나갈 시간도 아니고요. 근데 어쨌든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제가 찍어야 될 필요성도 너무 느꼈고 찍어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플리마켓 소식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플리마켓 떡하니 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조금 아쉽잖아요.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 하면서 플리마켓 얘기도 이제 같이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것도 뭔가 되게 오랜만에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 열일할게요, 여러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에는 진짜 너무 빡셉니다. 여러분, 이 쿠션이 딱 생긴 게 블랙이고 이름도 퍼펙션 커버핏 쿠션이어갖고 뭔가 조금 매트하고 두껍게 발릴 것 같은 그런 워딩이 그렇잖아요. 네이밍이. 근데 막상 이렇게 바르면은 뭔가 세미 매트 치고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딱 찍었을 때 한 번에 커버되는 느낌은 아닙니다. 이렇게 여러 번 촘촘히 쌓아서 토토토토토토토 이렇게 두드려주면 커버가 돼요. 근데 사실 저는 아무리 제가 뭔가 잡티가 생기고 뭐 뾰루지가 올라와서 가려야 되고 한들 저는 그냥 애초부터 진짜 커버가 빡 되게 올라가는 그런 제형들 있잖아요. 그런 쿠션이나 그런 파운데이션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애시당초. 저는 쿠션과 파운데이션이라 함은 정말 얇게 내 피부처럼 올라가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내 잡티를 가려주는 역할은 컨실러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컨실러가 왜 있어요? 가리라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베이스 자체는 최대한 얇고 투명하고 맑게 하는 것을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얇고 맑게 세미 핏인데도 불구하고 잘 되고 있다. 결론은 마음에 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21호 웜을 쓴다는 거를 또 그냥 자동 반사적으로 19호를 써버렸네. 그래서 목과 차이가 납니다. 원래 제가 좀 밝게 쓰는 거를 선호하기도 해갖고 그래서 목에를 한번 칠을 해줘야 돼. 이렇게 해서 완성. 그 다음 잡티를 조금 가려줄 거거든요. 요런데 뭐 났던 착색된 자국들이 몇 개가 있어갖고 요런 부분만 컨실러로 가려줄 건데 어바웃톤 디자이닝 멀티 팔레트 01 베이직 요걸로 샤샤샥 한번 가려줘 보도록 할게요.
아, 브러쉬는 와, 이거 싹싹 다 지워졌네. 이거 필리밀리 811호인가? 아무튼 그럴 거거든요. 제가 이걸 얼마나 많이 썼으면 그냥 싹싹 <laughs> 지워져 버렸어요. 이 브러쉬가 제일 뭔가를 지우기에 가장 편해. 딱 콩콩콩 도장 찍듯이 하고 나서 그 주변만 헤헤헤헤 펴바르면 완벽하게 커버가 돼갖고 커버할 때는 이 브러쉬 아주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 아, 제가 플리마켓이 이번이 두 번째거든요. 2년 전에 건대 커먼그라운드? 거기서 구성이랑 같이 한번 플리마켓을 했었고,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하나하나 이제 팔만한 옷들을 제가 이렇게 꺼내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예요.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은 얼마만큼의 수량을 준비해 오시는지 모르겠는데 한 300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근데 제 체감상 한 300벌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기본템들도 당연히 많고 좀 원피스라든지 드레스류, 뭔가 어디 갈 때 입을 만한 것들, 뭔가 차려 입을 만한 원피스나 그런 옷들도 진짜 많고요. 여름나라로 휴가 가실 때 입을 만한 그런 옷들도 진짜 많고요. 생각보다 정말 아이템들이 알차게 많습니다, 여러분. 신발, 가방, 지금부터 계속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류들도 준비 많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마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득템 많이 많이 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수량 넉넉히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파우더는 요거 바이유어 세럼핏 루스 페이스 파우더 02 펄 컬러 요걸로 사용해줄 건데요. 파운데이션의 고정력 같은 걸 또 생각했을 때 저는 아무리 가을 겨울이라도 환절기라도 파우더는 꼭 반드시 사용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나마 조금 덜 건조한 거? 요게 조금 좋아요. 약간 은은한 펄감이 같이 섞여 있어서 피부도 훨씬 더 좀 글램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냥 마냥 매트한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고개를 이렇게 돌릴 때마다 은은하게 반짝반짝이는 그런 촉촉한 느낌을 요 펄 가루가 같이 표현을 해줘요. 가을 겨울 같을 때는 요 02 컬러를 더 많이 쓴다. 덜어내주고 눈썹이랑 이마 있는 거. 저는 항상 요 눈이랑 맞닿아 있는 요 코 옆에 있죠. 요 고랑 여기를 죽여야 되더라고요. 사람마다 광감을 죽여야 되는 부위가 다 달라요. 저는 여기를 죽여야지 조금 더 앞볼이 조금 더 살아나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가 반짝반짝이면은 좀 더 중력으로 얼굴이 좀 처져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를 딱 눌러서 잡아주고 나비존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깔끔해졌어. 이제 아이브로우는 요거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엣지 앤 플랫 아이브로우 M1 실 브라운 컬러 요거 사용해줄게요. 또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엄청 설레요. 진짜.
팬미팅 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와, 시간 진짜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빠르다. 아니 여러분, 제 남편이 지금 군대에 가 있잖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죠? 그래서 되게 시간이 엄청 마냥 느리게 갈 줄 알았거든요. 군대에 가는 당사자들이나 아니면은 군대 간 당사자들과 관련 있는 그런 가족이나 뭐 연인이나 등등등 그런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시간이 진짜 안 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막 연예인들 군대 갔다가 막 나오는 속도 보면은 저번 달에 군대 입대했던 거 아닌가? 근데 벌써 제대했네. 약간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성이가 군대 가서 저는 되게 체감상 엄청 느리게 간다고 생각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마냥 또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구성이가 들으면 섭섭할래나? <laughs> 아니 근데 구성이 스스로도 생각보다 시간이 그래도 좀 잘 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바쁘게 지내고 있고, 그리고 어쨌든 구성이도 나이가 찬 상태로 군대를 갔고 저도 지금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원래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시간이 더 빨리 가거든요, 여러분. 진짜 20대보다 30대가 훨씬 빨리 가고요. 그리고 30대 초반보다 30대 중반이 더 빨리 가고 후반은 더 빨리 가요. 진짜 막 두세 배로 타이머 조절해놓은 것처럼 그렇게 시간이 후딱후딱 가는데 그거는 변하지 않더라고. 그만큼 이제 나도 그거를 거스를 수 없는 그런 나이에 <laughs> 진입을 했다라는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태다. 아, 이게 사선 커팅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눈썹 그리기에 적합한 모양으로 이 심이 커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기 진짜 편하다. 똑똑하게 잘 해놨네. 납작한데 진짜 얇게 이렇게 커팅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릴 때 진짜 세밀하게 그리기가 쉬워요. 제가 맨날 웨이크메이크 것만 쓰다가 정말 오랜만에 다른 브랜드의 아이브로우를 사용하는 건데 만족! 앞머리 같은 거 그릴 때 세밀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오케이. 쉐딩은 투쿨포스쿨의 베일드 컨투어 포그 애쉬 요거 사용해줄게요. 포그 애쉬랑 체스트넛이랑 이렇게 섞어갖고 쓸 수도 있어요. 일단 포그 애쉬로 좀 사용해주면서 오늘 메이크업이랑 어울릴만한지 좀 분위기를 좀 봐보고 요 체스트넛 컬러랑 섞어서 사용할지 아니면 포그 애쉬만 사용할지 해서 한번 사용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일단 때부터 세워. 요것만 사용해줘도 될 것 같네요. 컬러감이. 약간 제가 오늘 할 메이크업이 뮤트한 베이지 브라운 메이크업이거든요. 토요일날 오시면은 언니 오늘 쉐딩 그거 쓰신 거죠? 언니 오늘 섀도우 컬러 그 팔레트 쓰신 거죠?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대로 하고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속에서 보던 컬러감과 메이크업을 그날 당일날 오셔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세요. 그래서 어차피 제가 인트로랑 끝에 outro에서 한번 싹 다 제대로 알려드리긴 하겠지만 여기 주소 한번 적어놓을게요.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레페리 크리에이터 소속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함께 해요. 그래서 한 열 몇 분 되시는 분들이랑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그날 안 오시면은 손해실걸요? <laughs> 오시는 거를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저도 그날 12시부터 6시까지예요. 이제 세팅하느라가 저는 좀 더 일찍 가 있겠지만 그날 아마 번호표가 배부가 될 거예요. 아마 10시부터인가 11시부터인가 번호표가 먼저 배부가 돼갖고 이제 밖에서 조금 대기를 하고 계시면은 순서대로 1부, 2부, 3부, 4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모든 인원들을 동시에 입장을 시키는 게 아니라 1시간씩 1시간씩 나눠갖고 입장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현금 결제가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 입금도 안 되고 무조건 카드 결제만 된다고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계산도 제가 직접 해드리는 게 아니라 거기 카운터에서 일괄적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다 일일이 하나하나 가격을 매겨갖고 옷에다가 그 가격 태그를 다 붙여놓을 거거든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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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템을 해가시길 바랄게요. 득템하러 오시는 날. 또 팔레트는 요거 사용해줄 거예요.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클래식 포터리 팔레트. 요거 그나마 신상이거든요. 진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굉장히 웜과 쿨의 그 중간 미지근 컬러를 잘 조합을 해놨어요. 약간 핑크 계열, 베이지 계열, 브라운 계열 정말 적절하게 조합을 해놔서 이거 팔레트 정말 유용해요. 특히 가을에 최고! 진짜 잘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날 메이크업을 어떤 무드로 하고 갈 거냐면요. 약간 핑크인지 베이지인지 가물가물한 그런 느낌? 그 경계를 왔다 갔다 넘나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이 팔레트가 딱 그렇게 하기 정말 안성맞춤인 컬러 조합이거든요. 요거를 베이스로 사용해줄게요. 약간의 grayish한 애쉬빛이 타져있는 베이지 컬러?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양심 고백을 한 건데 진짜 진짜 저 오랜만에 메이크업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아, 내가 어떤 컬러 조합으로 내가 사용했었더라고 좀 약간 뇌정지 왔었어. <laughs> 약간 민망? 제가 진짜 연휴 동안 거의 약간 컴퓨터 관련 업무 일만 했거든요. 연휴 동안 제가 가족을 물론 보긴 봤지만 본가에 가서 일을 했어요. 또 저희 아빠께서 또 제 일을 조금 그 문서 작업 이런 것들은 서류 작업 이런 걸 조금 코치해주시고 도와주시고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진짜 거의 일을 했어. 연휴 때도 쉬는 게 아니라 쌩얼 상태로 머리도 안 감고 <laughs> 진짜. 연휴 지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또 제가 밖에 나갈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하든 예쁠 거니까 결과는 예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애교살 부분에 이 컬러를 넓게 발라줄 거예요. 저는 항상 애교살 쪽에는 약간의 그래도 pinkish한 느낌이 타져 있는 거를 발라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좀 브라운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그 브라운 중에서도 약간의 그런 pinkish한 느낌이 살짝 mauve한 느낌이 있는 컬러. 베이지 계열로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살짝의 peach 느낌이 살짝 타져 있는 그런 컬러. 그런 걸 애교살에 발라준다거나 항상 그렇게 해야지 이게 애교살에 뭔가를 얹어줬을 때도 이 애교살 밑에가 정말 그 애교살 그림자처럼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안 그러면은 잘못하면 또 다크서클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유의해가면서 저는 그렇게 합니다. 저는. 됐고 그 다음 이 컬러로 이제 눈두덩 윗부분이랑 전체적으로 음영을 이걸로 조금 일단 1차적으로 줘볼 거예요. 눈두덩 안쪽에 살살살살. 제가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이런 무펄 느낌의 그윽한 느낌으로만 메이크업을 그날 하고 갈지 아니면 여기다 조금의 펄을 추가해서 살짝의 glam한 느낌으로 하고 갈지 그게 살짝 지금 고민이거든요. 일단 제가 이 무펄 섀도우를 쓰면서 느낌을 좀 봐야겠어. 조금 그윽하게 갈 것이냐 아니면 살짝 glam하게 갈 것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삼각존에도 그림자 살짝 주고 이 컬러로 조금 더 진한 음영을 눈 끄트머리 쪽에다가 살짝 줘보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바른 컬러랑 사실 얘랑 명도 차이가 그렇게 막 크진 않거든요. 색감 차이만 좀 있고 명도 차이가 크지 않는데 이렇게 도도도도도 쌓으면서 해주면은 또 이렇게 좀 그윽한 음영이 쌓여요. 보이시죠? 그렇게 막 엄청 짙지 않은 분위기만으로 낼 수 있는 그윽한 음영이 생깁니다. 그래, 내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었네. 리듬 찾았어. 기억이 돌아왔어. 이렇게 눈 앞머리에도 지금 제가 해주면서 느끼고 있는데 제가 약간 좀 glam한 펄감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날은 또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는 날인데 조금이라도 더 좀 재밌는, 조금 더 볼거리가 많은 메이크업을 실물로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펄감을 이거 다 하고 나서 살짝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이 팔레트에는 펄이 없어서 다른 팔레트에서 꺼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색감 참 예쁘다. 헤이즐 색감 조합 참 잘해. <laughs> 이것이 바로 가을이지. 그리고 제가 아마 다음 주에 올라가는 영상이 요 영상에서 나왔던 메이크업 있죠? 가장 제가 최근에 올렸던 그 액세서리 소개 영상, 거기서 나온 메이크업을 재현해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거기에 메이크업 궁금하다는 댓글도 은근 많았고 저한테 따로 DM으로 보내주셔갖고 그때 메이크업 정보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은근 많았어요. 그래서 아, 그 메이크업 보여드리긴 해야겠구나라는 걸 제가 조금 느껴갖고 그 메이크업도 다음 주에 아마 올라갈 예정입니다. 완전 그윽해졌죠? 진짜 가을 요자. 애교살 살짝 밝혀줄 거거든요. 여기 가운데 있는 요거 있죠? 아이보리 컬러. 이걸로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제가 펄 작업 좀 해주고 싶다고 했잖아요. 이글립스 소프트 아이 팔레트 06 실루엣 요 펄 있죠? 요 펄을 제가 꺼와서 눈두덩이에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묘한 느낌이거든요. 굉장히 애쉬빛이 띠는 그런 grayish한 느낌의 펄인데 그런 애쉬 느낌의 펄들이 예쁜 것들이 사실 많지가 않아요. 근데 얘는 진짜 장난 아니죠. 엄청 그윽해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포인트로 다른 메이크업들 하고 나서 이 위에다가 마지막에 피니시 터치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를 좀 좋아하긴 해요. 요즘이라고 해봤자 제가 최근에 <laughs> 메이크업을 그렇게 막 많이 하고 다니진 않았지만 그나마 최근에 제가 이제 메이크업 했을 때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했다. 예쁘죠, 여러분? 저는 항상 평상시에 데일리로 메이크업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보면은 팔레트를 이렇게 막 하나에서 다 컬러를 쓰는 게 아니라 팔레트에서는 요거, 요 팔레트는 요거 이런 식으로 해서 섞어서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영상에서 보여드릴 때는 좀 그 팔레트의 색감 위주로 딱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를 조금 중요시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평상시에 제가 데일리로 화장할 때는 좀 여기저기에서 많이 색감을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한다. 어때요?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펄 좀 추가됐다고 느낌 되게 다르죠? 이런 느낌. 좋았슈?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요. 홀리카홀리카 그중에서 이 가운데 컬러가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피스 젤 테일 코코아 브릴레라는 컬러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누르면은 좀 들어가는 이런 젤리 타입의 섀도우거든요. 이걸 섀도우로도 쓸 수 있고 약간의 젤리 타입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다. 아예 딱 요거를 의도로 하셨던 것 같아요. 홀리카홀리카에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딱 나오고 이제 이렇게 3구에다가 딱 조합을 해서 아이라인 대용으로 이렇게 컬러를 사용할 수 있게끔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많이 사용한 거 보이시죠? 가운데 컬러로 아이라인 그릴 때는 말을 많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살짝 집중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좋은 게 가이드라인 그리기에도 너무 좋고 펜이나 펜슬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수정하기에도 쉬워요. 그리고 눈 앞머리도. 이렇게 아이라인 그려줘봤고 밑트임도 살짝 해줄게요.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펜슬 라이너 07 애쉬 모브 요거는 신상은 아니고 제가 맨날 사용하는 건데 일단 지금 제 눈 안에 들어오는 제품이 요거밖에 없어서 요걸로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화장하니까 기분 좋다. 역시 화장이 주는 힘이란 대단스. 그 다음 애교살 살짝 밝혀줄 건데요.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젤 아이라이너 펜슬 14 샴페인 글림 요걸로 애교살 살짝 밝혀주고 이제 마스카라만 하면은 아이 메이크업은 끝.
좋아. 마스카라는 롬앤 한올 픽스 마스카라 롱 헤이즐 컬러. 헤이즐? 브라운 컬러입니다. 블랙을 안 쓴 지 마스카라를 진짜 오래됐어요. 브라운 마스카라에 어느 순간부터 빠져갖고 제가 최근에 보여드린 메이크업들은 죄다 거의 다 브라운을 제가 사용을 했을 거예요. 마스카라 할 때는 말을 많이 할 수가 없습니다. 언더도. 그리고 요 롬앤 요 어플리케이터가 조금 똥똥똥똥똥해서 진짜 애교살 살에 정말 잘 묻을 모양이거든요. 진짜 집중해서 해야 돼. 짠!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을 했고 너무 예쁘다. 그쵸? 완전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작업할 건데 블러셔는 두 가지 컬러 섞어서 해줄 거예요. 일단 제품은 노에트 제품이고요. 노에트 베어신 치크 04 Only Fit. 이거 진짜 엄청 고급스러운 구운 베이지 컬러거든요. 요거로 먼저 좀 밑바탕 깔아놓고 같은 노에트 베어신 치크인데 컬러가 03 비소티드. 요걸로 살짝의 핑크 기운을 살짝만 얹어줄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베이지인가 핑크인가 가물가물한데 이렇게 보면 핑크, 이렇게 보면 베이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딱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손가락 퍼프 새 걸로 Only Fit 컬러. 컬러 진짜 예쁘더라고요. 컬러 예쁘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조명 때문에 그런 건지 구운 베이지 컬러인데 좀 더 그 pinkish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살짝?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그런 건가? 아니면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좀 그러세요? 살짝 좀 pinkish한 느낌이 있어, 살짝. 그래서 이 모브 느낌을 굳이 더해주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일단 가서 작업해봅시다. 콧등도 살짝 타고 이어서 끊어줬고요. 그리고 턱 밑에도 살짝 추가하기. 이렇게 블러셔 한 컬러만 사용해줬거든요. 그냥 화면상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약간의 그 베이지랑 모브 느낌이 이미 같이 있어. 오히려 여기다가 다른 거를 추가를 할 건데 요거 추가할 거예요. 나스의 템티드라는 컬러인데 짜잔! 엄청 펄이 자글자글 들어가 있는 오렌지 베이지 느낌의 블러셔거든요. 요거를 광대 부분에 살살살살 하이라이터 얹듯이 살짝만 한번 해줘 보겠어요. 아, 근데 예쁠 것 같아. 느낌이 벌써 왔어. 아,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래, 이런 느낌이 추가가 돼야 돼. 확 다르죠? 너무 예쁘죠? 그래, 요거를 조금 더 추가를 해주길 잘했어.
예쁘다. 그쵸? 이 느낌이 더 예쁘죠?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오. 이 글램한 느낌. 딱 원하는 느낌으로 돼가고 있어요. 이렇게 광대 쪽에만 얹어주니까 글램한 느낌이 확 나면서 좀 더 고급스러워졌죠? 좋아, 좋아. Good! 이제 입술이랑 하이라이터만 하면 되는데 입술 먼저 해줘볼게요. 입술은 lip pencil AOU 블렌딩 lip pencil 01 오버. 이걸로 일단 립 라인 만들어주고, 저는 립 펜슬 진짜 가지고 있는 거 많은데 계속 얘한테만 손이 더 가더라고요. 입술에 제가 립밤을 살짝 발라놔서 아까 립은 요거 얼터너티브 거거든요. 얼터너티브 이번에 캐러멜 시리즈로 나온 건데 스테레오 립포션 캐러멜 글레이즈 1호 밀크 캐러멜 컬러 요거 사용해줄게요. 굉장히 은은한 베이지 컬러예요. 약간의 피치 느낌도 살짝 얹어져 있는 베이지 컬러거든요. 요거를 발라줘볼게요. 오늘 무드에 잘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립 발라줘봤어요. 예쁘죠, 여러분? 이제 하이라이트만 하면 끝! 고민하지 않고 디올 하이라이터로 쓰겠습니다. 왜냐면은 전 항상 중요한 그런 행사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항상 디올 하이라이터를 쓰거든요. 왜냐면 이 디올 하이라이터가 그냥 실패 없어. 실패 없이 쓸 수 있는 제품. 두 가지 컬러 섞어서 눈 앞머리 포인트 주고 눈 앞머리에 하이라이트 줬고 콧망울이랑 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머리띠 하고 와야겠어. 짜잔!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해봤고요. 메이크업 오늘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지금 집이라서 좀 편하게 추리닝 <laughs> 편한 복장을 하고 있지만 그날은 좀 예쁘게 세련되게 좀 꾸미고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머리 스타일이나 의상은 다르겠지만 요 메이크업 그대로 예쁘게 끼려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메이크업도 이렇게 예쁘게 완성됐겠다. 본격적으로 이제 플리마켓에 대한 설명을 좀 간단히 드려보도록 할게요. 더보기란에도 제가 꼼꼼히 적어놓긴 하겠지만 한번 쫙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저의 소속사 레페리와 함께하는 크리에이터 플리마켓이고요. 저뿐만이 아닌 이제 많은 다른 크리에이터분들도 함께하는 플리마켓입니다. 장소는 성수동이고요. 여기 자막에 주소 띄워드릴게요. 더보기란에도 써있습니다. 운영시간은 10월 25일 토요일 낮 12시부터 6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제 번호표를 배부를 해드릴 거예요. 번호표가 오전 11시부터 소진시까지 번호표를 순서대로 배부를 해드린다고 합니다. 입장 방법은 선착순으로 전달받은 입장 팔찌가 있대요. 그 팔찌 적혀져 있는 타임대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A타임이 12시부터 1시까지다. 그렇다면은 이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자유롭게 이제 입퇴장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리고 유의사항이 있어요. 일회용 쇼핑백이 제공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용 에코백이나 장바구니, 가방 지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Only 카드 결제입니다. 현금 불가고 계좌이체 불가라고 해요. 그래서 카드 결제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플리마켓에 오시면은 선착순으로 뷰티 제품을 7가지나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사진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7가지 제품을 골고루 선착순으로 받아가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제가 또 빼먹고 말씀 안 드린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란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이제 내일 모레인가요? 내일 모레가 될 것 같은데 10월 25일 토요일날 성수동에서 만나자고요, 여러분. 진짜 예쁜 아이템들 정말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진짜 미친 가격대에 이건 진짜 거저 드리는, 약간 거저 가져가는, 약간 득템하는 그런 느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요. 꼭 플리마켓 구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저 헤이즐 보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환영입니다. 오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를 하고요. 우리는 이번 주 토요일 25일 날 성수동에서 만나요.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ave fun! 안녕! 토요일 날 봐요.